안녕하세요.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. 네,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경기도 부천시 심곡본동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육 층짜리 건물입니다. 어, 뭔가 좀 주상복합처럼 준비가 돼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일 층에는 상가가 준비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층은 주차장, 삼 층부터 이제, 어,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육 층짜리 건물이에요. 주차장도 이 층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, 어, 상가 옆에 주차장이 또 이런 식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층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주차는 크게 걱정할 거 없이 백 퍼센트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, 리뷰를 제가 <laughs> 도와드릴게요. 함께 가보시죠. 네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. 꼭대기에 복층 타입이 있습니다. 복층은 아직은 준비가 되지 않아서 제가 나중에 준비가 완료가 되면은 다시 한번 와서 복층 타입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오 삼오 대칭, 뭐 일오 사오 대칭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. 한 층에 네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저는 오늘 분양 사무실로 꾸며져 있는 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. 어, 전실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. 뭐 하부띠움 시공 네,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전실이 길게 뽑혀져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자주 신는 데일리 신발 같은 경우 편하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키 큰 장으로 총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이 보시게 되면은 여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납 공간 아니면은, 어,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키 큰 장으로 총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전실이 굉장히 커요. 와. 그리고 당연히 하부띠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습니다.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을 해두셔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일단 굉장히 넉넉한 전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. 어, 전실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. 그리고 벽면도 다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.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 고급스럽게 자재를 아끼지 않은 현장입니다. 자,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기 전에, 네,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어요.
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돼 있고요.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바닥은 원목 강마루로 시공이 돼 있고요. 어, 조금 짙은 색으로 바닥이 준비가 돼 있어요. 이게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사실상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입니다. 네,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. 이건 오셔서 한번 판단을 하시면 되고, 안쪽으로 그래도 주방이 낮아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은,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완벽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, 사실상 조금 아쉬운 거는 요즘에 신축 빌라들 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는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시스템 에어컨이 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일단 넓은 거실로 준비가 돼 있어요. 자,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아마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같아요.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에 마감을 쳤습니다. 그래서 아트월 공간이고, 네, 반대쪽으로 소파월 공간, 뭐 사, 오인용 소파까지. 근데 여기 에어컨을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, 어, 조금 좁아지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도 사, 오인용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네, 길게 잘 뽑았어요. 그리고 wainscoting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쳤습니다. 저는 wainscoting 인테리어가 가장 좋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자, 거실폭 한번 재봐드릴게요. 거실폭 깔끔하게 사 미터 나옵니다. 네, 작지 않은 거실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생각보다 넓은 거실폭을 가지고 있고요. 여유 공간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자, 보편적으로 이 냉장고 자리가 왼쪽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긴 바깥쪽으로 빼놨습니다. 냉장고 자리를. 주방도 구조가 굉장히 이쁘게끔 잘 뽑았어요. 디귿자형 구조인데, 어, 동선 활용할 수 있게끔, 어, 위에 상판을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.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. 이게 화이트 같으면서도 조금 베이지 같은 느낌을 줍니다. 이 조명 때문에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조금 라임색 베이지 같은 느낌을 조금 많이 받아요. 실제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삼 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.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돼서 히든 후드로 준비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직사각형으로 잘 뽑았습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환기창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고, 냉장고 자리도 두 칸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두 칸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어요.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. 깔끔한 디귿자형 구조로 완벽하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. 자, 안방 사이즈. 아, 죄송합니다. 어우, 어, 안방 맞네요. 어, 저는 여기가 안방이 아닌 줄 알았는데 딱 안방 맞습니다. 자, 안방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왜냐면 에어컨이 없어서 잠깐 착각을 했어요. <laughs> 네, 에어컨이 없습니다. 조금 아쉬워요. 요즘엔 다 있는데. 자, 안방 사이즈가 그냥 무난한 평균적인 사이즈예요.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파우더룸 공간이 있다거나 하진 않고요. 그냥 평범하게 널, 널찍하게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구멍 뚫어놨죠? 네, 에어컨 자리가 이런 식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안방 사이즈 이렇게 침대 놓고 책상 놓고, 어, 책, 아, 그 화장대 놓고, 네, 안방에 있는 화장대를 놓죠. 화장대 놓고 붙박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릴게요. 안방 사이즈가, 음, 안방 사이즈가 열한 자, 열두 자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, 근데 사실상 여기에 붙박이 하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. 붙박이는 제가 봤을 때 조금 힘들 것 같고, 어, 방 하나를 붙박이 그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? 자, 이쪽으로 벽면 쪽으로 하기에도 상관 조금 애매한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쪽 벽면으로 하자니 여기 또 에어컨이 들어갑니다. 안방에 에어컨을 안 넣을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공간 활용하시기가 정말 조금 힘들지 않을까. 이거는 구조는 잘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는 보시면은 삼천삼백, 네, 삼천삼백에 삼천팔백 사이즈 나옵니다. 그래도 나쁘지 않은 안방 사이즈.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. 자, 여기가 왜 튀어나왔냐? 네, 부부 욕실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자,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. 어, 수납장, 세면대, 변기, 젠다이 선반만 준비가 돼 있어요. 샤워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지만 생각보다 조금 빡빡하지 않을까? 네, 그런 식으로 네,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조금 아쉬워요. 부부 욕실이 좀 작게 나와서 오셔서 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리고요. 자, 그리고 네, 두 번째 방. 자, 두 번째 방이, 그러니까 방이 두 번째, 세 번째 방이 완벽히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자녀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. 저쪽, 저쪽 안방하고 이쪽 방하고 완벽히 떨어져 있어요. 자, 두 번째 방. 자, 보시면은 자녀분들 쓰는 방으로 사이즈가 나온 것 같은데, 어, 그냥 평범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확실하게, 어, 확실하게 너무 크다 이거는 아니고, 네, 그냥 평범한 방 사이즈. 네, 이천팔백에, 어, 이천팔백에 이천팔백 거의 정사각형 구조. 이 정사각형 구조가요, 가구 배치하기가 정말 좋습니다. 생각보다 이 정도 사이즈로 나오는 게 가구 이렇게 직사각형보다는 정사각형 구조가 가구 배치가 정말 편해요. 책상 놓고 침대 놓고 붙박이 하시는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엔 아홉 자가 넘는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. 어, 여기는 베란다가 한 개예요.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가 한 개로 빠졌고요. 어, 베란다가 한 개가 빠진 방치고는 생각보다 넓게 빠졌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해서 네, 보일러실하고 이쪽 수도가 아마 이쪽에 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게 정수기 때문에 안 보이는데, 네, 수도가 이쪽으로 빠져서 여기에 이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그래도 폭이 넓게 잘 빠졌어요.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베란다가 한 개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여기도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생각보다 작지가 않아요. 사이즈 생각보다 좋게 나왔습니다. 네, 보시게 되면 그러네요. 열자, 아홉 자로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. 옆에 베란다 없는 방보다 더 큽니다. 생각보다 사이즈는 그래도 안방이 좀 작기는 하지만 중간방하고 작은 방이 큼지막하게 잘 빠졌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. 자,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쪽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. 자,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. 어, 메인 욕실이 굉장히 길게 잘 빠졌네요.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수납장, 젠다이 선반, 세면대, 변기 할 거 없이 생각보다 메인 욕실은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. 길쭉하게 잘 빠졌고요. 어, 폭도 어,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 정말 잘 빠졌네요. 그래서 여기는 타입이 두 가지니까 오셔서 한번 마음에 드는 타입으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